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2018년식 벤츠 GLC 쿠페입니다. 무빵 무칠 차량을 찾으시나요? 자, 바로 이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도 0원, 굉장히 관리를 잘하고 탄 GLC 쿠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너무나 제가 자신있게 판매를 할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보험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에 키로수도 적당합니다. 10만 킬로가 조금 안 된 차량이에요. 자신있게 판매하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외에도 보고 싶으신 차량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빠른 시일 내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324-6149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자, 2018년식 벤츠 GLC 쿠페입니다. 220D 4MATIC이고요. X253 최초 등록일은 2018년 2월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 자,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GLC 쿠페, 흰색 바디에 아주 이쁜 차량으로 준비해 봤고요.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는데 진짜 깨끗하네요. 저희가 가져가서 이제 기본적인 광택 상품화를 하긴 하는데 별로 손댄 게 없어요. 크게 우리 광택직 사장님도 이 차 너무 깨끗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차량에 대해서 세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볼까요? 자, 타이어 트레드 50, 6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30, 40% 정도 남아있고요. 휠 깨끗하네요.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문을 열면 이쪽에 puddle lamp가 보이죠? 벤츠, 메르세데스 벤츠 로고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도어 쪽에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가 한 군데에 다 모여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은 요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부메스터 사운드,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깨끗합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정말 깨끗한 편에 속하고요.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네요. 실내가 진짜 깨끗해요. 문을 여는 순간 아, 이 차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정말. 이쪽 카본으로 다 씌워 놓으셨네요. 이쪽. 와, 이쪽까지 카본으로 다 씌워 놓으셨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 디젤 차량인데 엔진 소리 너무나 좋네요.
이따가 보닛 열어서 엔진룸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썬루프, 자, 이음 없이 작동이 되는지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닫히는 거 부드럽게 잘 닫히고요. 열리는 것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열리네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휴대폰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는 풀 오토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자, 조그 다이얼. 키는 아쉽지만 하나네요. 키는 하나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 벤츠 블랙박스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핸들 아래쪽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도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이제 드라이브 놓고 브레이크를 한 번 더 세게 밟아주면은 작동이 되고요. 벤츠는 다 그렇죠. 그리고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키로수는 99,844km, 10만 킬로가 조금 안 된 차량이고요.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2,000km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는 보시는 순간 구매를 진짜 하실 것 같아요. 진짜 방문을 하셔도 좋고요. 비대면으로 이 차를 받아보셔도 바로 구매를 하실 것 같은 차량입니다. 너무나 컨디션 좋네요. 자, 뒤쪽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와, 진짜 시트 컨디션 너무나 좋네요. 관리 잘 돼 있고요. Ambient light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바꿀 수 있죠. 트렁크, 자, 이렇게 열리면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 짐 충분히 실으실 수 있고요. 자, 폴딩, 뒤에서도 폴딩 가능합니다. 이렇게 눌러서 뒷자리 2열을 폴딩을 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좀 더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짐을 더 많이 실으실 수도 있고요. 뒤에 이렇게 매트도 깔아 놓으셨네요. 그리고 안쪽에, 자, 안쪽에 물자국 전혀 없죠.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니까 침수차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알루미늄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주고 있고요. 자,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작동 잘 됩니다. 자, LED 후미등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습니다. 라이트, LED 라이트고요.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는 라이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보닛 열어서 엔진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누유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GLC 쿠페 220D 4MATIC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떠십니까? 진짜 컨디션 끝내주지 않습니까? 저 또한 정말 자신있게 판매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도 올 양호 판정을 받았고 키로수도 적당하고 컨디션 너무 좋은 GLC 쿠페 가격 궁금하시죠? 자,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시세는 한 3,400~500만 원 정도 하죠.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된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GLC 쿠페 가격은요 3,200만 원입니다. 정말 가성비 좋죠? 깜짝 놀라셨죠? 자, 주위에 GLC 쿠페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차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중고차다 보니까 굉장히 좀 미비한 부분들도 많이 있을 수도 있고 컨디션이 안 좋은 차들도 많을 텐데요. 이 차량 정말 컨디션 좋고 키로수도 너무 좋고 옵션도 좋은 차량, 이 가격에 구매하실 수 없을 거예요. 다둥이 차에서 3,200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아마 다른 사이트나 유튜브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이 가격에 구하기 쉽지 않으실 거 아실 거예요. 자, 다둥이 차에서 3,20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